볼게요. 두 점이 어떤 평행이동이 있었는데 그 평행이동에 의해서 이렇게 이동된대요. 그러면 A란 점은 마일 콤마 몰라였는데 어떠한 그 바람에 의해서 A-로 갑니다. 일 콤마 삼으로 간대요. 그런데 B라는 애는 B, 사에 서 있던 녀석이 토네이도가 불어서 B-로 가는데 그게 오 콤마 칠로 간다고 합니다. 이걸 보면서 우리가 미뤄 짐작할 수 있는 거죠. 자, 준아, X축으로 얼만큼 이동되는 걸까?
응, 이,
네, X축으로 이만큼 이동되는 거였어요. Y축으로는 아직 잘 몰라요. 근데 얘가 알려줘요.
이,
네, Y축으로 얼만큼 이동되니?
이,
삼만큼 이동되죠? 그럼 이게 삼만큼 이동된 게 이거란 얘기지?
이, 이,
맞나요? A 얼마였을까?
이, 영,
영이구나. 이렇게 A를 밝힐 수 있어요. 서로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고 있네. 왠지 문제가. 너무 귀여운 문제가 아닐 수 없습니다. 지금 이만큼 이동된 거잖아. 근데 얘도 이만큼 이동된 게 오란 얘기 아니야. B는 누굴까요?
는 삼,
네, 삼입니다. 얘들아 듣고 있니?
네, 그
B는 삼이에요. A는 영, B는 삼. 근데 이제는 알았어. 아, 얘네가 토네이도가 불었는데 캐나다에 이만큼 삼만큼이구나. 두 명을 보니까 그렇더라고. 두 명을 보니까 확실히 알았어. 반쪽씩밖에 몰랐었는데 확실히 알았어. 그래서 아, 이만큼 삼만큼이야. 얘는 이만큼 딱딱 삼만큼 딱딱딱 이동하는 그런 바람이 분 거야. 편서풍. 그러면은 에이비가 옮겨지는 점의 좌표를 물어봤어. 아하! 에이비는 영삼이었어. 전 대통령. 자, 그러면 준아 뭐가 될까요? 지금 이, 삼이야. 이, 삼. 이, 삼이야. 뭘까?
이, 육.
얘가 답이에요. 별로 어렵지 않죠? 약간 상식적인 문제.